자, 일 단원의 함수 극한 예제 구 번. 자, 함수 y는 에프엑스. 그다음 y는 gx 함수 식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에프엑스 그래프는 쭉 상수함수로 일로 오다가 뻥 뚫리고 요 값 일. 그리고 이에서 함수값으로 색칠. 그러다가 쭉 내려가서 뻥 뚫리고 여기는 x값 일. 뻥 뚫렸다는 얘기는 일에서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고 일, 영에서 존재하지 않고 어디에 색칠을 했다? 일에서 함수값은 여기가 아닌 일에서 색칠을 했다. 즉 일에서의 함수값은 일이었다는 뜻. 그리고 쭉 올라가서 이의 값을 갖는 요 순간이 얼마냐? 여기가 삼. 일의 값을 갖는 요 순간이 이. 얘가 에프엑스 그래프고 gx 그래프는 자, 어떻게 그려졌나? 지엑스는 자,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일에서 상수함수로 연결 뻥 뚫리고 이에서 상수함수로 연결 뻥 뚫리고 내려와서 영에서 연결 쭉 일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함수값은 영으로 끝났지. 마이너스 일, 여기 값 일, 여기 값은 이, 여기가 일, 이. 자, 이게 gx 그래프. 자, 일 번 문제가 뭐냐면 limit x가 일로 다가갈 때 g의 에프엑스를 구하시오. 자, 요 함수 그래프를, 아니, 요 함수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자, x가 일로 가는데 그 일로 가는 걸 어디에다가 먼저? f에다가 먼저. f에다가 먼저 넣어줄 거야. 자, 우리는 오른쪽 어깨 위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안 써져 있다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둘 다 따지라는 얘기. 그래서 나는 x 일 플러스로 가볼게. 그렇다면 요, 요 함수를 어디에다 먼저 넣는다고? f에다가 먼저 넣는다고. 그럼 요 그래프가 아니라 요 함수 그래프를 볼 거야. 자, f로 가요. f 함수에서 x 일 플러스 일보다 오른쪽으로 다가가 볼게. 일보다 오른쪽이니까 일보다 큰 거 이쪽. 자, 요 그래프 쭉 따라가. 일을 향해 가. x값 일을 향해 가는 거니까 요렇게 따라가는 거야. 일을 향해 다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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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직전에 멈추기는 해. 됐니? 찌르기 직전에 멈춰. 근데 누구를 찌르려고 했다? 요 흰 점을 찌르려고 했다. 그럼 요 흰 점의 y값이 얼마니? 왜? x, y니까. y값을 찾는 거야. 그러면 쭉 찌르려고 하는 이 흰 점의 y값 얼마다? 영이다. 그래서 얘는 영으로 간다.
만약에 F 한번 보내고 끝내는 거면 영으로 끝나는 거야. 근데 얘가 F에서 끝나? 아니지. F를 다시 어디에다가? G에다가 보낼 거야. 그럼 얘를 나는 다시 G로 보낼 건데, 근데 수업 시간에 맨날 했던 얘기 뭐지? 요거 보지 않았을 땐 정의역, 치역이야. 근데 얘를 보지 말고 요 관계를 본다면 얘가 정의역, 치역이야. 다시 말해 얘는 일 인 이역을 한다. 요렇게 보면 y값, 요렇게 보면 x값으로 본다 그랬지? 그러면 나는 g라는 함수 이 그래프에서 볼 건데 x가 영이야. 근데 limit이기 때문에 딱 는 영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방향을 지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지. 이거를 따져줘야 돼, 먼저. 보내기 위해서. 알겠니? 자, 그러면 다시 여기 F로 갈게. x가 일 플러스로 다가갈 때 F, y 값은 어디로 와? 요 흰 점을 찍기 직전에 멈춘다라고 했어. 맞니? 그럼 찍기 직전에 멈추니까 요 점의 y 값은 어쨌든 요 흰 점을 찍으려고 가기는 갔어. 그러니까 영을 향해 가는 건 맞아. 근데 영보다 위에서 멈추니 아래에서 멈추니? 위에서 멈추지. 요 값이니까. 그래서 얘는 뭐라고 봐야 돼? 영 플러스로 봐야 돼. 알겠니? 자, 그러면 x가 일 플러스로 갔더니 f는 영 플러스라는 y 값으로 갔어. 그렇다면 다시 g로 보낼 때는 x 영 플러스 영에서의 우극을 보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니? 그 여기 g야. 영인데 오른쪽. 근데 이 영 뭐로 봐야 된다고? x값으로 봐야 된다고? x값. 영보다 오른쪽. 영보다 오른쪽 그래프가 누구야? 얘지. 그래서 얘로 갈게. 쭉 따라가. 찍기 직전에 멈추지만 누구를 찌르려고 했다? 색칠된 요 값을 찌르려고 했다. 그럼 색칠된 요 점의 y값이 얼마니? 이다. 그래서 마지막 이 써주면 돼. 얘는 방향 따질 필요 없다. 왜? 끝나니까. 됐니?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들어갈게. 이 번은 뭐냐? limit x가, 아, 미안해. 안 했지. 누구를 안 했어? 지금 여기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써있어, 안 써있어? 안 써있지? 나는 플러스만 계산한 거야. 마이너스도 계산해줘야지. 일마. 됐니? 자, 그러면 일마에서 F 한번 보낼게. 일마. 일에서 왼쪽이야. 일에서 왼쪽 그래프니까 얘지. 자, 일을 향해 가. 일을 향해 가. 일을 향해 가. 일을 향해 가. 찍기 직전에 멈출 거야. 자, 그럼 누구를 찌르려고 갔어? 요 흰 점. 흰 점의 y값이 얼마야? 영이야. 그래서 나는 얘는 영이라고 쓸 거야. 방향 잡아주라 그랬지? 방향. 자, 찌르기 직전에 멈췄을 때 요 y값은 영보다 위, 아래. 위. 자, x는 항상 왼, 왼쪽, 오른쪽으로 보는 거야. x는. x는 오른쪽이면 플러스, 왼쪽이면 마이너스. y값은 위아래를 보는 거야. 위면 플러스, 아래면 마이너스. 즉, 요 영이라는 점을 향해 다가가는데 찌르기 직전에 멈출 때 그 y값은 영보다 위지. 그러니까 영 플러스. 얘도. 됐니? 그럼 얘 한 번 더 안 가도 되겠지? 어차피 똑같은 값이니까 똑같은 이로 가겠지.
그럼 우극한, 좌극한. 얘야. 중간 단계 이제 안 보지. 처음과 끝만 보지. 일에서의 우극 이, 일에서의 좌극 이. 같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요 극한값은 이의 값으로 존재한다 라고 얘기하겠지. 됐니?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갈게. 이 번은 x, limit x가 영으로 가는 거야. 너무 지저분한가? 요번만 다음부터 깨끗하게 해줄게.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요번엔 거꾸로 썼네. 지엑스를 먼저 보낼 거야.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다 없다? 없다. 없으니까 뭐 해라? 둘 다 가라. 자, x 영 플러스로 갈 때 미리 써놓을게. 깜빡할까봐. 영 마이너스로 갈 때 두 가지를 다 볼 거야. 자, 요번에는 누구 먼저 보내? F야 G야? G. G 먼저 보낼 거야. G. 자, x 영 플러스 G니까 얘야. 영 플러스니까 영 오른쪽 그래프를 봐. 영에서 오른쪽 그래프. 너무 멀리 갈 필요도 없어. 어차피 가까이 갈 거니까. 영 바로 옆에 있는 그래프. 얘지? 자, 가자. 쭉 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다가 찌르기 직전에 멈추자. 그러면 읽어. 누구를 읽어? 찌르려는 점을 읽어. 찌르려는 점이 요 점이야. 그럼 요 점의 y값이 얼마야? 이야. 그럼 이제 방향 따져야지. 왜? 얘를 다시 F에 보내야 되니까. 자, F로 보낼 때 요 이, 이의 풀마 따져줘야 돼. 근데 봤더니 지금 봐봐. 이를 향해 가. 가는데 어때? 찌르기 직전 값을 딱 잘랐어. 멈췄어. 멈췄더니 이 점은 이보다 위다 아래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어. 왜? 계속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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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아까 건 어땠어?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육분의 일, 칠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이렇게 다가가지. 영을 향해 가니까. 근데 얘는 어때? 이, 이, y값 읽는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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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찌르기 직전에 멈춘 그 점의 y값도 이 풀, 이 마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평행으로 가잖아. 가로로 가지. 이로 가지. 그럼 얘는 뭐라고 써야 돼? 그냥 는 이야. 위, 아래 없는 이야. 그러니까 요 이를 다시 F로 보낼 때는 뭐로 보내? 극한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는이니까, 는이니까 뭐로 가? 함수 값으로 가는 거야. 이에서의 함수 값 F. 자, 그러면 이에서의 함수값 읽어보자. 이 여기 있지 X? 이에서 함수 값이라는 건 뭘 읽어? 색칠된 점을 읽는 거야. 이에서 색칠된 점이 얘네. 요 점의 y값 얼마? 일. 그래서 얘는 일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 잘 이해해야 된다. 자, 두 번째. x가 영마일 때 g를 갈 거야. 자, x가 영마. 자, g 영마. 영보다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에는 요 그래프를 가자. 쭉쭉쭉쭉쭉쭉쭉쭉 찌르기 직전 멈춰.
그럼 찌르려고 하는 점이 누구? 요 흰 점. 흰 점의 y값 얼마? 일. 그래서 나는 일로 간다. 근데 찌르기 직전에 멈춘 요 y값이 일보다 위니 아래니? 둘 다 아니지? 그냥 는 일. 봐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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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끝나지. 그러니까 얘도 는으로 끝나. 는 일로 가. 그러니까 요거를 다시 한번 F로 보낼 때는 일에서의 함수값으로 가면 돼. F 일에서의 함수값 본다. 자, 일. 함수값은 그래프에서 어떻게 따진다고? 일에서 까맣게 색칠된 점을 읽으면 돼. 일에서의 함수값, 색칠된 점. 여기 비었잖아. 비었다는 건 함수값 아니란 얘기야. 극한값이지. 쭉 일에서 함수값 색칠된 거 일. 자, 어때? 얘는 중간 과정 달라졌지만 최종적으로는 같아졌지. 우린 중간 과정 필요 없어, 합성함수는. 결과적으로 영 풀에서 쭉 일로 갔고 영마에서 쭉 일로 간 거야. 그럼 두 개의 값이 같네? 그럼 이거는 존재한다, 안 한다? 한다. 얼마로? 일로. 좌극과 우극이 같았으니까. 됐니? 그 다음 삼 번. 삼 번. 삼 번은 이렇게 써있어. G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래. 자, 얘는 일, 이 번이랑 달라. 일, 이 번은 어때? 합성한 거 맨 앞에 limit. 합성한 거 맨 앞에 limit야. 얘는 어때? 얘만 극한값 구해. 그리고 얘를 넣을 때는 뭐로 넣어? 뒤에 지금 limit가 붙어있니? 안 붙어있지. 함수값으로 넣으란 얘기야. 알겠니? 자, 얘만 극한값 따져. 자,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안 써있지? 둘 다 가란 얘기야. x가 영 풀, x가 영마 둘 다 가는데 f 하나만 가면 돼. f 함수 가자. 자, 여기 어디로 간다고? 영으로 간다고. 영 풀 오른쪽이지? 영 풀 오른쪽 그래프 얘야. 쭉 가. 누구를 향해 가? 흰 점 찌르기 직전에 멈추겠지만 누구를 찌르려고 했다? 요 흰 점. 흰 점의 y값 일. 우극한 일이야. 좌극한 영을 향해 다가가. 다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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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 찌르기 직전에 멈추지만 누구를 찌르려고 했다? 이 흰 점. 흰 점의 y값 누구다? 일. 좌극도 일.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 이제 니네 느낌이 올 거야. 어떤 느낌이 와야 되느냐? 자, 함수 그래프를 보면 쭉 일로 가다가 껑충 이 찍고 껑충 내려오는 거야. 영 찍기 직전에 멈추고 껑충 일 찍었다가 껑충 내려와서 쭉이야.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이 함수 그래프를 한번 얘기해 볼게. x가 영일 땐 연속이니 아니니? 눈으로 봐봐. 끊겼어, 안 끊겼어? 연속이라는 건 뭐야? 반복 그리기야. 펜 떼지 않고 계속 그려야 돼. 이게 연속이야.
자, 내가 이 그래프를 그려볼게. 지금 연속이지? 연속이야. 연속이야. 펜 안 뗐잖아. 분필을 안 뗐으면 연속이야. 연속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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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이야. 떼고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지. 그러니까 영에서 불연속이었어. 쭉 내려와. 떼고 올라갔다가 떼고 다시 내려오지. 일에서 불연속이야. 연속이겠지. 자, 그러면 영과 일에서는 불연속인데 영에서 왼쪽 오른쪽이 같은 점을 향해 가 안 가? 가지. 극한값은 존재야. 연속과 극한값 존재는 별개야. 쭉 얘는 극한값 존재야. 쭉 극한값 존재야. 되겠니? 근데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어. 쭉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이런 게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거야. 알겠니? 자, 어쨌든 영에서의 극한값은 얼마로? 좌극 우극 둘 다 일로 존재했다. 그러면 여기 요 괄호 안의 값 x가 영으로 가는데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둘 다 에프엑스는 누구로 갔다? 일로 갔다. 그 일을 누구로 보내라? g로 보내는데 이 g 앞에는 limit가 있다 없다? 없어. 그러니까 뭐로 보내? 함수값으로 보내. 다시 말해 얘는 그냥 지 일의 값인 거야. 그럼 지 일의 값이니까 일에서 함수값 얼마? 누구를 읽어? 색칠 된 거 영이겠지. 이렇게 간다. 알겠니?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길게 길게 설명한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구 번 넘어가고 십 번 바로 이어서 볼게. 얘는 문장 제기 때는 문장 그냥 보면 돼. 기니디 문제지. 논리 문제야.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그래서 그냥 작게 쓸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야. 요거의 값이 존재한대. 뭐 알파로 존재했다고 하자. 그렇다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또는 limit x가 a로 갈 때 gx 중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자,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뭐냐면 따로따로가 수렴이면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합치는 건 다 존재해. 수렴해. 그러나 수렴한 거를 찢어낼 때는 항상 의심의 눈초리로 봐야 된다. 왜? 거짓일 확률이 높아. 그래서 첫 번째 접근 방식. 어떻게 접근한다? 반례를 찾으려고 애쓴다. 반례. 무슨 말이냐? 묶여있는 걸 찢어낼 때에는 논리가 없어. 정의되어 있는 문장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뭐로 봐야 돼? 반례로 찾아내는 거야. 구십 퍼센트가 거짓이니까. 그렇다고 거짓이라고 찍으면 안 되고 반례를 눈으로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니? 자, 그러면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더했을 때 알파로 간대. 그러면 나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한번 잡아볼까? x가 a를 향해 다가갈 때 이렇게 해볼게. 에프엑스를 자, 선생님 어제 수업했었을 때 뭐라고 얘기했지? 무한대 발산, 마이너스 무한대 발산 말고 또, 또 발산하면 제일 먼저 떠올려야 되는 거? 진동 발산. 왔다 갔다 하는 진동 발산 생각해보라 그랬어. 진동에서 많은 반례가 나와. 자, x가 유리수라면 영이라고 잡고 함수의 y값을 x가 무리수였을 땐 일로 잡아볼게. 자, gx도 반대로 갈게. 얘는 x가 유리수면 반대로 일이라고 해볼게. X가 무리수라면 영이라고 해볼게. 자, 그렇다면 에프엑스 자체의 그래프는 어때? 에프엑스 자체는? 자, a라는 값을 향해 다가갈 때 왼쪽에서 유리수로서 접근을 했을 때는 영이야. 그러니까 이건 그래프는 못 그려. 어떻게 그릴 수가 없잖아. 유리수는 영, 일, 영, 일, 영, 일 어떻게 찍을 수가 없으니까. 자, 유리수로서 접근할 땐 영이야. 무리수로서 접근할 땐 일이야. 오른쪽도 마찬가지야. 유리수로 접근하면 영이야. 무리수로 접근하면 일이야. 이렇게 봐야 돼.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지. 얘는 반대로 유리수일 때 일이야. 무리수일 때 영이야. 알겠니? 자, 그렇다면 이 하나 자체 자체로 봤을 때는 이 함수 두 개는 어때? 연속이야? 아니, 연속이래. 극한값이 존재하니? 어떻게 보면 돼? 이제는 우극 좌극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야. 어떤 개념으로 봐? x가 a 유리수로서 다가가면 f 얼마야? 유리수로서 다가가면 영이야. 근데 x가 a 무리수로서 다가가면 일이야. 맞니? 자, 유리수 입장에서 다가가면 영이고 무리수 입장에서 다가가면 일이야. 수렴하는 거야? 두 개가 같아야 우리는 수렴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지? 극한값 존재? 같지 않으니까 얘는 발산이야. 됐니? 얘도 같은 맥락이지? X 유리수로서 다가가면 일이고 x가 a 무리수로서 다가가면 영이야. 즉, 같지 않으므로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 둘 다 존재하지 않지? 그러나 두 개 더해볼게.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더해볼게. 그럼 얘는 뭐가 나와? x가 유리수로서 접근하면 영 더하기 일이라서 일이야. x가 무리수 입장에서 다가가면 일 더하기 영이니까 일이야. 아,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x가 유리수든 무리수든 어떤 함수야? 일이라는 상수함수야. 그러니까 얘는 일로 존재할 거야. 맞니? 더한 거는 존재하지만 각각이 존재한다고는 얘기 못한다. 둘 다 발산임에도 불구하고 더했을 땐 수렴인 애가 분명히 존재한다. 즉, 합쳐져 있는 애를 찢을 때는 뭐해라? 반례를 찾아라. 반례 찾을 문제가 일 확률이 높다. 알겠니? 니은 들어갈게. 자, 니은은 자, 여기다 그냥 짜투리 공간 쓸게. limit 에프엑스인데 자, x가 a로 갈 때 얘가 존재한대. 알파라고 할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야.
얘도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얘 베타로 간다고 해보자. 자, 각각 존재한대. 존재하니까 얘는 수렴하고 수렴하니까 어때? 얘네 둘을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지지고 볶을 수 있다. 맞니? 자, 그러면 이렇다면 뭐가 존재한대? Limit gx. Limit x가 a로 갈 때 gx. 요거의 값도 존재하느냐를 물어봤지. 자, 지지고 볶을 수 있다 그랬어. 에프엑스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어떻게 지지고 볶아서 지엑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지지고 볶는다가 뭐라 그랬어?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가능하지. 어떻게? 이 지엑스를 어떻게 만들 수 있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에서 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빼볼게. 즉 위에 거 A, 아래 거 B. A에서 B를 빼자고. 왜? 뺄 수 있지. 이유는 수렴하니까. 됐니? 그러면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뺐더니 뭐가 나와? 이거 계산할 수 있잖아. 얼마? 얘 나오잖아. 얘 나오잖아. 맞니? 그러면 자, 얘는 얘인데 A와 B가 둘 다 수렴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limit를 찢어낼 수 있다라고 했어. 찢어내. lim 에프엑스 알파 마이너스 lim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베타. 이렇게 수렴한다. 값이 존재했잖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겠니? 이렇게 해서 수렴한다. 니은은 참이 될 거야. 디귿 볼게. 자, 디귿은 아우, 공간 요 아래로 내려갈게. 자, 요거에서 오늘 마무리할 거라서 그래. 자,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존재한대. 알파라고 두자. 두 번째, lim x가 a로 갈 때 누구분의 누구? 지엑스분의 에프엑스. 얘가 존재한대. 베타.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문제에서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썼지. 그 얘기는 지엑스는 이미 영이 아니라는 걸 문제에서 제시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내가 신경 안 써도 돼. 지엑스는 영이든 아니든, 아 영이든 아니든 영이 절대 아니야. 문제에서 썼으니까. 자, 그 다음 둘 다 각각 존재하면 지엑스도 존재하냐. 이 조건에서는 limit x가 a로 갈 때 gx 얘가 존재하니? 물어보는 문제. 되겠니? 자, 그러면 자, 두 개를 지지고 볶을 수 있다라고 했어. 에프엑스 따로, g분의 f 따로야. f 하나, g분의 f 따로야. 자, 그러면 두 개를 어떻게 지지고 볶아야 g가 나올까?
지에스 주식이 오늘 오천 원 또는 십사.
아, 시리가 지에스 주식을 지엑스였어. 자, 에프엑스 따로, g분의 f 따로야. 두 개를 어떻게 지지고 볶아야 g가 나와?
F 나누기 얘겠지. 자, 다시 F 나누기 G분의 F를 해줘야 F 곱하기 F분의 G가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러면 내가 원하는 G가 나오잖아. 맞아? 어제 선생님이 강조했던 그거였다. 뭐야? 나누는 거? 좋아. 좋다 이거야. 근데 이거 자체가 영이 아니란 장담해 못해. G는 영이 아닐 거야. 문제에서 제시한 게 G분의 F니까. 그러나 나는 지금 누구 나누기 누구야? F 나누기 이 녀석이야. 자, 이거 헷갈려. A라고 할게. F 나누기 A야. F 나누기 A야. 그러면 A가 영이 아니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잖아. G분의 F 영이 아니다라는 조건이 있는지 문제에서 찾아봐. 아무것도 없어. 두 번째, 또 뭐 때문에 안 돼? 그러면 이거 나누기 이거야. F 나누기 A야. 그러면 F 나누기 A를 한다는 건 결론 알파 나누기 베타를 한다는 얘기거든. 그래야 수렴하는 거거든. 그럼 알파 나누기 베타라는 건 베타분의 알파를 의미해. 즉 베타가 영이 아닌지 얘기가 있어야 돼. 언급이 되어 있어야 돼. 즉 limit x가 a로 갈 때 g분의 f가 영이 아니면 베타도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영이 아니다라는 단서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우리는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 여기에서 기니디에서 자꾸 날리는 거야. 왜? 둘 다 수렴이야. 선생님 수렴이면 수렴인 것 같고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다 된다면서요. 그래, 다 돼. 어떤 조건이 있어야 돼? 더하기나 빼기나 곱하기는 그냥 조건 없이 다 돼. 수렴하기만 하면 다 돼. 하지만 나누기는 얘 나누기 얘라면 얘가 절대 영이 아니어야지 나눌 수 있잖아.